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laughs> 술 좀 덜 드시고, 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오늘 주말인데 출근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오시는지 영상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그 천안 독립기념관 근처에 있어요, 저희 공장이. 그래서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아침에 저 세수 깔끔하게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 독립기념관이라고 여기 보이시나? 독립기념관. 네, 이렇게 2km. 지금 독립기념관 거의 다 오거든요. 톨게이트. 네, 요금 내는 곳이 보이면 쭉 가겠습니다. 제 차량은 44만 7천 킬로 탄 이스타나예요. 이스타나. 이렇게 그냥 맨날 뭐 짐 싣고 다녀요. 자, 이제 목천 톨게이트를 지나서
통행료 1,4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여 보이시죠? 타이어뱅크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으로 나오면 여기에 카센터 있고 편의점 있고 그 다음에 주유소가 있어요. 주유소에서 끼고 우회전. 그러면 여기서 50m만 내려오시면은 이런 다리가 보여요. 다리를 넘지 마시고 요 토끼 인형이 있습니다. 토끼 인형, 명성 하우징. 아니, 글자가 안 보이네. 토끼 인형하고 명성 하우징을 보시고 들어가시다가 저 위로 계속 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갈림길이 있는데 좌측으로 쭉 보시면 저쪽에 건물이 세 개의 동이 보여요. 저기도 지금 캠핑카가 하나 들어가고 있는데, 예, 여기가 요 건물이 음파 유치원이에요. 여기가 음파 유치원, 그리고 여기가 명성 타일, 그리고 여기가 저희 캠핑카 공장이에요. 여기가 차를 일단 여기다가 세우겠습니다. 저분도 좀 전에 전화 오신 분 같은데, 아, 어르신이 오셨네. 일단 내려서. 안녕하세요. 그래, 금방 찾아오시네요.
아니,
예.
이거 나 캠핑카라요. 이거 뭐 팻말 하나 써붙여야지.
하여튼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먼 길 찾아오셨는데.
아니, 뭔 놓고 하나 팻말이라도 하나 찍어서 이거 붙여놓으면 아는데 전혀 모르겠어.
예.
무서워.
아, 거기서요?
그거 하나 해놔야지.
그래요, 죄송해요. <laughs> 아, 여기다만 잔뜩 갖다 붙여놔가지고.
간판을 이게 해놔야지. 전화번호도 써서 이 내 간판 이거 보고 전화번호 찾아서 내가 전화했어.
아, 그래요? 오늘 주말이라 직원들은 쉬고 손님들 오신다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유, 바람이 안 부는 날이 없네. 아, 월요일 날 온대요. 예, 그거 뜯어서 물 나오면 이렇게 얼었어? 아, 그러면 하지 말고 내가 떼어놓으라고 하랄게요. 예. 예, 그래요. 예, 알았어요.
이거 다 꾸미는 거예요?
아니요, 그 판매가 되면서 꾸며서 판매가 되는 방식이라 미리 꾸며놓는 차도 있고, 또 뭐 중간에 다 꾸몄는데 그 안 가져가시는 분이 계세요. 간혹가다 이제 신용으로 했는데 신용 그 캐피탈, 예, 캐피탈, 예, 이런, 예?
바닥만 조금 이렇게 하면 얼마나 들어가나요, 가격이? 바닥만 조금 하면.
바닥에?
예.
사장님 차? 아, 일단 봐야죠.
여기 있는 건데.
사장님 차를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먼 길 오셨는데 커피라도 한잔 하시죠.
아니, 커피 지금 먹고 왔어.
드셨어요? 예. 아이고, 영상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 차도 좀 보여야 되고. 예, 사장님도 또 인사도 드렸으니까. 야, 이거 멋있지 않아요? 이거 이스타나 이거? 요것도 팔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장치. 진짜 멋있잖아요. 열어보셔도 돼요. 이제 안에 전기장치하고 이제 단열 같은 거 다 했거든요. 그래서 전기장치하고 이제 연결하려고.
아니, 요것만 가령 요 정도 하면 얼마나 이거 바닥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봐야죠. 사장님 차가 어떻게 돼 있는가.
전기 빼놓고. 아니, 내 것도 그 원래 캠핑 가지고 허가내서 한 건데, 어차피
예. 아이고, 추워. 야, 이거 좀 자세히 얘기해 드릴까? 이거 쌍욕 나오는 쌍욕차. <laughs> 쌍욕. 쌍욕이라고 그러나? <laughs> 쌍욕이라고 그러나? 자, 외관은 랩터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랩터. 아니, 예, 랩터죠. 제가 했으니까. 실내는 이제 냉장고, 그 다음에 싱크, 싱크 수전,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여기는 냉장고 빼내든가, 안 그러면 쓰신다고 하시면은 전기장치를 해드리고, 여기는 수납, 그 다음에 여기는 전기장치 들어가는 쪽, 그 다음에 여기 무시동 히터, 그리고 저거 뭐 단열 방음은 다 돼 있습니다. 바닥까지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이제 쌍욕이 왜 나오냐? 이거 이제 스틱이에요, 스틱. 말뚝차. 말뚝차다 보니까는 이게 노인 어르신들이 운전하기가 불편해요. 무릎이 아프다고, 일명 도가니가 아프다고. 여기는 이제 LED 등으로 이쪽 두 개를 바꿀 거예요. 그리고 커튼은 다 돼 있습니다. 커튼은 아주 이게 훌륭해요. 이게 쭉쭉 늘어나 그냥. 이게 이렇게 딱 치면은 아마 커튼 되는 거예요. 오면이 다 쳐져요. 여기서도 하나, 여기도 가리고, 아니면은 이걸 필요 없으면 여기다가 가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그렇게 하면은 아늑하게 되겠죠. 아늑하게. 요것도 이제 꾸밀 예정입니다. 시트는 1차적으로 여기 엠보까지는 다 해놨어요. 방음, 단열, 안에서 밖에서 전부 다.
이야, 이거 누가 임자가 될라나 모르겠는데 참 쌍욕 안 나오게 잘 타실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거 여기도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커튼이 쳐야 되는 이유는 이제 옷 벗고 이제 앉아 있으면 다 보여요, 이제 <laughs> 밖에서. 그래서 커튼을 꼭 쳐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단열은 다 대놨어요. 단열. 그리고 여기는 수납함. 그리고 여기 이 배터리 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게 왜 집게가 있냐면, 이게 이제 캠핑 가서 배터리가 시동이 안 걸리는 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쪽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는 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끌고 와서 여기다가 대요. 그러면은 시동이 바로 걸리고 무한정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산지 오지 가서 시동 안 걸릴 때는 그냥 이렇게만 물어놓으면은 마이너스는 여기로 들어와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예비용입니다. 예비용. 1년에 한두 번 쓸 수 있는 예비용. 그리고 단열은 참 잘 돼 있어요. 전부 다 바람 안 들어오게 요렇게 꾸며 놨습니다. 차량 가격은 자, 설명드릴게요. 차값을 500에 사왔어요. 차값 수리 400만원어치 한 거예요. 미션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수리를 한 거고, 그리고 옵션은 약 1000만원가량 들어갑니다. 그래서 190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 마진이 차량을 꾸며주고 AS를 보장하는 그 기간까지 300만원에 제가 마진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가 적은가는 사장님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벤츠 엔진이고요. 2200만원에 제가 지금 내놨고, DPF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하여튼 2300, 2000, 2200, 300, 구변 별도, 2000, 이전까지 2300이네요. 그러니까 이전비까지 2300, 구변 별도. 구변까지 하면은 이게 연도수랑 차량가에 비해서 약 한 구조 변경 비용이 65만원, 60만원 이 정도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전 구변까지 다 했을 때 2300, 2300이 맥스예요. 더는 넘어가지 않고. 예, 요 금액에 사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할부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계약금 한 200~300만원만 있으면은 할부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요 차는 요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다른 차는 아유 추워라.
아, 이것도 이제 팔렸는데 막 어수선하네요. 이것도 이제 저 엠보싱 작업, 단열 작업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꾸몄으니까. 이거는 몇 년식이야? 예, 4인승 구조로 확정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현재 판매 완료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요것도 판매가 어저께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990만원, 7년식 22만 킬로, 인산철 배터리 2.5kW, 주행충전기 4시간 완충에 태양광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외에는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 이제 990만원인데 차가 이제 이쁘게 나올 때까지 열심히 또 꾸며 봐야겠죠. 아유, 맨손으로 했더니 차갑네. 손 시렵네. 그래도 오늘. 어우, 이거 달 뻔했네. 이야, 이건 13년식인데 이제 이것도 꾸며야 되네요. 야, 17년식이네. 17년. 11인승식. 3인승 구조 변경이 가능하다. 이거는 왜 가능한지 설명을 드릴게요. 1열, 2, 1인, 2인 조수석, 그 다음에 조수석 뒤에 한 명 더. 근데 저쪽으로 가면은 레일이 없어요. 레일이 없잖아요. 이쪽은 레일이 있는데 이쪽은 레일이 없어요. 두 개가. 그래서 이거는 하면은 2인승이나 3인승 차를 사실 때 잘 보고 사셔야 돼요. 11인승에 의자가 하나가 레일이 없는 타입이 있어요. 그것도 눈여겨 보실 만한 거예요. 이제 아, 이 차는 사륜인데 이제 꾸밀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기 작업하고 뭐 이런 거. 아, 이것도 그렇고. 예, 이것도 18년식이네. 이야, 이거 꾸미면은 깨끗합니다. 진짜 아주 깔끔해요. 이건 뭐지? 아휴, 천장이 막 난리가 났네. 야, 1월 21일 출고인데, 예, 판매 완료됐습니다. 판매 완료.
야, 이게 경운기인가? 경운기 엔진?
아니요.
그럼, 예?
콤바인다, 이제.
콤바인 엔진?
예.
야, 대동.
예.
야, 끝내준다. 끝내줘. 남바가 없습니다, 이거는. <laughs> 남바가 없어. 야, 이거 상남자들이나 오프로드 뛸 때 타는 거야, 이거. <laughs> 밖에서, 옆에서 보면은 군용차예요, 군용차. 대동. 야, 진짜 끝내줍니다. 힘도 겁내 좋을 것 같아.
예.
힘도 좋죠, 이거.
힘없어요.
힘 없어요?
힘 있는데,
아, 약해요?
아니, 이건 차마냥 옆집은 스프링이 달아야 되는데, 쇼바만 달아요.
예. 예. 쇼바가 달려있는 게 승차감은 좋잖아요.
예. 이게 많이 못 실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짐 의지하네.
우리도 이렇게 승합차랑 승합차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승합차가 저 스프링이 어떻게 돼 있냐면,
옆으로 있대.
예. 얘가, 그러니까 스프링이 없어요.
예. 이거는, 아, 이건 없는 것 같구나.
얘는. 승합차는 없고,
그건 이때, 그, 먼저 해도, 아니.
밴은 판스프링으로 돼 있어요.
아, 이건 없는 거.
아, 이건 승합은 그러니까 쇼바가 달려 있고, 그래서 승차감이 좋고,
그거 저기 먼저 해시던데, 그거는 달려있대요.
예.
그거 우리가 저기
얘는 밴인데 보시면 판스프링이 달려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보다는 승차감이 훨씬 더 쟤들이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게
이게 판스프링이 밴 차량은 판스프링이고 여기가 다 쇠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뜯어내 가지고 작업을 하면, 엠보싱 작업을 하면 이제 공간은 조금 넓게 나오는데 승차감은 승합보다는 제 12인승보다는 좀 많이 떨어진다고 봐야죠. 공간 활용은 조금 더 좋아요.
짐은, 이게 저 짐은 많이 싣고, 짐.
짐은 많이 실어요.
예, 800km까지 싣고.
진짜요? 800km?
예, 거기요.
예.
그 사장님네 먼저 해시던데, 그거 한 대 있는 거.
예. 예, 예, 예.
그게 이거 달렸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저걸 실어놨던 거 아니고.
예, 잔뜩 실어놨던 거? 예. 내일.
이렇게 휘어 있더라고.
<laughs>
거기 빗자루 같은 거 휘어. 이게 소소로고, 내 사장님네 거요.
아, 그래요?
우리가 그냥 쓰는 거예요.
그래요.
아니요, 지금 없어요. 저쪽 공장에 또 8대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도색하고 들어와서 떼어야 돼요. 지금 이제 판매가 된 차량들이고요. 요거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은 다 됐습니다. 이 차량 다 됐는데 어떻게 해서 제작이 돼서 나왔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소비자가 계약을 했다가 진행을 했는데 할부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신용도가 없어 가지고 할부가 안 나온 차가 지금 한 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 꾸며졌어요. 전기까지. 이제 세차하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지금 꾸며졌습니다. 이 차는 바로 팔릴 수가 있는 거예요. 가져가실 수 있는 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유, 손 시려워. 그냥 있어도 손 시렵네. 요거는 또 매트를 또 살짝 맞춰야 되겠네. 네, 논산 콩나물 사장님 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다음 주나 돼야 오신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아유, 은근히 바람 불어 춥네. 들어가셔요 우리 형님들. 좋아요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들어들 가셔요. 날 춥네.